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드디어 다니엘 1장 들어갑니다. 자, 다니엘서는요, 사실 굉장히 그 연구가 쉽지 않은 문서입니다. 그 이유는 시대적인 범주가 너무 깁니다. 그러니까는 다니엘이 한 605년 정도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걸로 여깁니다. 그래서 보는 견지에 따라서 이 605년에서부터 예수 탄생, 예수의 시대까지 다니엘이 예언을 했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는 견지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니까. 그러니까 이 인터벌이 무려 600년이 됩니다. 최소 600년. 그래서 신학자들 사이에서 이게 다니엘이 후대에 써진 게 아닐까, 환상으로 이거를 다 봤을까, 이런 논쟁들이 있습니다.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저는 다니엘이 환상을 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성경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도 다니엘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실제적인 존재했었던 것에 대해서 의심할 여지는 없고 다니엘이 많은 환상을 봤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구성을 보면은 1에서부터 6장까지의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7에서부터 12장까지 이렇게 큰 두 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1에서부터 6장은요, 현실 정치에 관련된 내용, 현실 정치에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7장에서부터 12절은 주로 미래에 대한 환상에 대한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가 이게 이제 이 안에서 왔다 갔다 미세하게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쓰여진 언어가 두 개입니다. 쓰여진 언어가 두 개인데 하나는 아람어로 쓰였고 하나는 히브리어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 현실 정치에 관련된 건 아람어로 쓰였고 그 다음에 환상에 대한 것은 히브리어로 쓰였습니다. 목사님, 아람어는 뭐고 히브리어는 뭘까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했었던 유대인 언어가 히브리어입니다. 그리고 아람어는요. 우리나라로 얘기를 하면 한국 사람들이 한국말을 쓰지 않습니까? 근데 세계적인 공용어는 뭐죠? 영어죠. 그 당시에 세계적으로 공용하고 그 중동 지역에서 쓰고 있는 대표적인 언어가 아람어입니다. 이방 언어입니다.
그러면 목사님, 왜 1에서부터 6장은 아람어로 쓰였고 7장에서부터 12장은 히브리어로 쓰였을까요? 제가 백영기 목사가 가장 마음에 드는 이에 대한 주해와 해석은 뭐냐면 1에서부터 6장은 세상을 향해서 왕들을 향해서 외치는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 너희들이 힘 있다라고 생각하지 망한 건 유대인이지만 하나님은 망하지 않았어. 하나님이 오히려 너희들을 다스리고 계셔. 이거를 이야기를 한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7에서부터 12장은 이 600년에 해당되는 그 내용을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시는 걸 얘기를 합니다. 누구를 대상으로 보여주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어떤 하나님의 백성? 나라가 없습니다. 나라가 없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죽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많은 세월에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관자이시고 세계는 하나님에 의해서 통치되고 있다. 이러한 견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쉽게 얘기를 하면 1에서부터 6장은 현실 정치 아람어로 쓰여져 있고 7장에서부터 12장은 환상에 관련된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니엘서를 연구를 한다는 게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이렇게 언어가 왔다 갔다 하고 이 600년에 대한 시대적인 분기점, 세부적인 것이 또 그에 따라서 큰 맥락 두 개 정도로 또 나눠서 앞인가 뒤인가 이러한 논쟁이 언제나 있곤 합니다. 다니엘서는 매우 신비합니다. 이 다니엘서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환상에 대한 해당 부분이요. 다니엘서가 요한계시록과 연결이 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다니엘서를 다량 인용을 합니다. 이 605년, 자 그러면은 이 605년쯤에부터 쓰여졌다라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한 게 몇 년일까요? 586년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레스에 의해서 530년쯤에 530, 제가 정확한 연도가 기억나지 않는데 530년 어간쯤에 의해서 바벨론이 멸망하고 나라가 바뀝니다. 페르시아로, 바사 페르시아로 바뀌고 느헤미야에 의해서 귀환한 게 510년 어경입니다. 제가 뒷자리는 정확하게 생각은 안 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다니엘이 언제까지 살아있냐? 바벨론이 멸망한, 그리고 페르시아, 여기 페르시아 페르시아, 바사라는 제국이 들어와서 여기에 왕이 누구냐? 고레스. 고레스라는 왕이 등장하는 그 시기까지 다니엘이 생존해 있었던 것으로 봅니다. 이렇게 실제적인 다니엘이. 그래서 다니엘의 나이를 80세 이상으로 봅니다. 장수한 건 거죠. 그 당시 사람들의 평균 연령이 40에서 50세입니다. 저 같으면 이제 갈 때가 된 건 거죠. 근데 이 다니엘이 이러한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다니엘서를 기록하게 된 건 겁니다. 다니엘이 오늘 다니엘서 1장에 보면 여호야김 시대에 3년이 되었을 때 다니엘이 사로잡혀갔다라고 1장에서 얘기를 합니다. 자, 왕조 요시야, 여호아하스, 그쵸? 여호아하스, 그 다음에 여호야김, 그 다음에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 그 다음에 누구죠? 시드기야. 자, 이게 첫째고 둘째고 그 다음에 이게 셋째 이렇게 갔지만 여하튼 순서대로라면 1, 2 왕된 순서 3, 4. 자, 여호야김 몇 년? 11년 통치. 시드기야 11년 통치. 여기는 석 달, 여기는 석 달. 그렇죠. 자, 여호야김 때 무슨 일이 있었냐? 여호야김 때 이집트와 바벨론이 자웅을 겨룰 때입니다. 이 여호야김을 누가 세웠습니까? 요시야를 죽이고 바벨론과 붙으러 올라갔다가 좋은 성과를 내지 못하고 퇴각하는 이집트가 여호아스를 세워놓으니까는 마음에 안 든다고 여호아스를 무너뜨리고 사로잡아가고 왕을 여호야김을 세웠습니다. 누가? 이집트가. 이때 바벨론이 굉장히 성장해서 이집트랑 붙으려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와가지고 이집트와 전쟁을 했는데 쉽지 않은 걸 알게 됩니다. 비겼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퇴각하면서 이 여호야긴 근처에서 한번 여호야김에 있는 모든 재산 한번 싹 긁어가죠. 성전에 있는 걸 긁어가죠. 그때 이제 여호야김 때 성전에 있는 기물들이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넘어갑니다. 무슨 얘기냐면 느부갓네살의 controlling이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느부갓네살, 바벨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컨트롤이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결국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시드기야로 인해서 멸망을 시키죠. 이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을 강하게 만든 그 당사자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오늘 1장의 다니엘의 시대가 언제냐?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던 해, 이때입니다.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던 해, 이때입니다. 이때 활동하던 선지자가 누굽니까? 예레미야입니다. 그러니까 보면 자, 유대 땅의 선지자는 예레미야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바벨론 쪽에는 다니엘이 있었고 에스겔이 있었습니다. 다니엘과 에스겔은 환상을 많이 봤습니다. 왜 환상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을까요? 미래 일에 대해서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걸 알려주시기 위해서인 겁니다. 왜 알려주려고 하셨을까요? 너희들 눈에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고 세상의 통치자는 나니 너희가 힘들더라도 견디고 버텨라. 내가 승리한다. 내가 모든 것의 주관자다. 이 메시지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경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여기에서는 멸망을 선지자에게, 멸망을 예레미야에게 의해서 멸망을 이야기를 하셨지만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다니엘과 에스겔에게는 소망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멸망과 소망이 공존했었던 시기입니다. 언제? 이 여호야김 시기에. 이 여호야김 시기에 이집트까지 진군했다가 무승부로 비겼던 느부갓네살이 올라가면서 바벨론을 그 다니엘을 포함한 이스라엘의 고관들의 자녀들을 포로로 사로잡아 갔습니다. 바벨론은요, 포로를 노예로 쓰려고 잡아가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은 굉장히 진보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의 기술자들을 데리고 수도로 데리고 가면 국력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똑똑한 사람들은 다 자기의 수도로 끌고 갔고 그때 다니엘이 같이 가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다니엘 1장 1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 자, 다니엘 1장에 사로잡아온 유대인들, 소년들이 있습니다. 똑똑한 소년들이죠. 성서학자들이 예측할 때 15세 정도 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니엘의 나이인 거죠. 그래서 이 똑똑하게 사로잡아온 아이들을 3년 동안 이 아이들을 교육시키는 일이 있습니다. 1장 5절에 3년을 기르게 합니다. 소위 이제 대학원 과정 이런 건 거죠. 근데 다니엘하고 유대에서 사로잡혀온 아이들만 있는 게 아니라 바벨론이 사방군데에서 사로잡아오는 똑똑한 아이들이 다 있었습니다. 얘네들을 바벨론화 시키는 건 거죠. 바벨론의 일꾼으로 만드는 건 거죠. 똑똑한 아이들이니까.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 바벨론화 시켜야 되니까 바벨론의 음식을 먹여야 됐습니다. 교육과정이 그러니까요. 대한민국이 만약에 이방 사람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의 시민권을 획득한다라고 하면 누가 가르치지 않아도 김치를 먹을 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못 먹어도 최소 김치에 대해서는 이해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처럼 그 당시에는 더 강했으니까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그때 음식을 먹어야 될 때 다니엘과 친구들 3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 세 친구는 나중에 또 독립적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이 다니엘과 이 세 친구가 음식을 거부합니다. 음식을 거부하고 그 이유가 하나님 앞에 성결입니다. 무슨 얘기냐? 유대인들은 모세 오경에 의해서 먹지 말아야 되는 음식 규정이 있습니다. 코우셔라라고 하죠. 지금도 있습니다. 다니엘과 이 세 친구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을 먹으라라고 하니까 이거에 대해서 거부를 합니다. 그런데 이 환관장, 이 다니엘과 세 친구를 훈련시키는 환관장이 너희들 안 먹으면 큰일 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랬더니 열흘 동안 우리를 안 먹게 하고 시험해 보시라. 우리의 낯빛이 어떠한지 봐라. 그래서 환관장이 그래 보자 했어요. 그리고 열흘 동안 음식을 안 먹었어요. 안 먹고 이제 그 음식을 먹은 이방에 있는 다른 사로잡혀온 소년들과 비교를 딱 했어요. 근데 피부색이 더 좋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환관장이 그래 너희들은 안 먹어도 되겠다라고 해서 이 음식 먹는 것을 패스하게 되고, 패스에서만 끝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가르치는 모든 것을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굉장히 우수한 성적으로 잘 수료를 하게 된 겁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오늘 성경 읽어보세요. 1장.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를 여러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 세상 보이지 않는 곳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 이 본문에서 음식을 포함해서 보이지 않는 것의 주관자입니다. 오늘 1장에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라고 주어로 하나님이 나오는 성경 구절들이 있습니다. 1장은요, 하나님이 이것들의 주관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메시지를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요, 세상과의 타협 거부, 채식입니다. 세상과의 타협을 거부한 채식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불러온다. 물론 꼭 채식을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건 상징적인 의미고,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가 세상과의 타협을 거부한 거고요. 그 다음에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니엘과 세 친구가 세상의 지혜로도 탁월해집니다. 지혜의 주관자도 하나님. 이러한 메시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 보이지 않는 곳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환관장의 마음이라든지 음식에 대한 것들 접근, 그리고 세상의 거부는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보호를 불러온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그리고 세상의 지혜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생각해 봐야 되는 생각할 거리가 나눠보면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삶에 보이지 않는 곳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나누고 간증을 서로에 대한 나눔을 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어떠한 것을 나눌 수 있겠느냐라고 보면 세상을 거부했을 때 하나님이 채우신 내 삶의 경험, 내 삶의 경험을 나누자. 그리고 세상의 지혜의 주관자도 하나님이다 라는 그러한 메시지에서 우리는 이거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삶의 지혜를 구할 것인가? 제 3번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세상의 지혜의 주관자도 하나님이다. 저도 자녀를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 자녀가 이제 학원에 갔을 때 학원 선생님이 저한테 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녀들을 일요일에도 공부를 시키고 싶은 건 거예요. 이제 감사한 일이죠. 가능성을 보는 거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물어봐요. 아버님은 자녀를 어떻게 키우고 싶습니까? 이제 그분이 원하는 대답은 서울대, 연대, 고대 뭐 이런 대답을 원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우리 자녀가 행복하게 공부를 할 수 있고 하나님 안에서 공부를 할 수 있다면 어느 상황에 맞춰서 대학을 가더라도, 그리고 어느 상황에 맞춰서 길이 열려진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상황에서 또한 길을 내실 거라고 생각을 한다. 서울대 다니는 친구들도 6대 4, 잘 된 아이가 6, 안 된 아이가 4. 지방대 나와도 6은 잘 되고 4는 안 되고, 또 아주 대학을 안 나온다 하더라도 60%는 잘 되고 40%는 안 되고, 이 비율이 대학의 높고 낮음에 있지는 않다. 내가 경험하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면 내가 어느 수준과 어느 상황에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그곳에서 선한 길을 내시는 분이다 라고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세상의 지혜의 주관자도 하나님입니다. 내 자녀나 또는 내가 뭐 스카이 또는 높은 곳을 가면 모든 것이 잘 되길 원하지만 또 그것도 그들만의 리그가 있습니다. 결국은 길을 내시는 건 하나님입니다. 오늘 이 내용에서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가 세상의 학문에서도 뛰어남을 발휘하게 된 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정도를 우리가 본문에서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요약하면 보이지 않는 곳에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리고 세상과의 타협 거부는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보호를 불러오고 세상 지혜 주관자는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내 삶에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어떠한 경험이 됐던 오늘 1장에 있는 내용을 살펴보시고 각 목장에서 신앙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 감사하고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다니엘 1장입니다. 감사합니다.